차라리. 와. 구독과 좋아요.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대회 하나 님들? 아 오늘 6시에 그 DRX 경기예요 님들. 아 그러면은 나 오늘 원래 휴방하려고 했는데 이따가 님들 그냥 그쪽으로 보내드리고 휴방이나 할까? 아이 시청자를 버리다뇨 님들. 제가 시청자분들을 어떻게 버려요. 또 섭섭하게 뭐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언제 여러분들을 버리고 롤을 하러 가요. 아니 여러분들 여기에 넣기 귀찮아서 여기 있었던 거예요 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이거 아닌데. 아 왜 그래 나한테 또 시작하자마자. 아니 요즘에 발로란트 왜 이럴까 나한테 억까가 너무 심하네. 아니 내가 레이즈 신기술을 하나 개발했거든 님들. 아 그냥 내가 하이라이트를 보다가 어? 왜 이렇게 멀리 나가지 했단 말이야. 말이 안 되잖아. 아 내가 근데 이거를 무의식적으로 한 번씩 썼었다 님들. 신기한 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잡는 건데, 근데 이게 상대방 시점으로 보면은 약간 이 새끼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떨어지는 지점을 예상하기가 힘들어. 아니 동호씨, 나 지금 신기술 개발 중이거든?
네?
이거 한 번만 평가해줘.
아, 오케이.
전신 1000점이잖아. 평가 받아야 된다고. 동호씨 저기서 그냥 나 째고만 있어봐요. 갈게.
오, 이건 방금 좋았는데요?
야 근데 이게 이걸 너무 위에다 하면 안 되네. 바닥에다 해야 더 멀리 가네. 이렇게 봤어?
오, 네, 엄청 멀리 가는데요?
이쪽에다. 야 이거 뭐냐?
다시 해볼래요? 뭔가 처음부터 쓰면 안 맞을 것 같아요. 오,
그치? 위에다 하는 게 여기다 해야 되네. 야 이거 진짜 너무 멀리 간다. 하이엔드에서 해볼게. 야 너무 멀리 가지?
오, 절대 못 맞추는데요?
내가 한번 팬텀 들어볼게. 차라리. 와
와, 나 근데 진짜 이거는 바로 못해요.
이거 내가 빠르구나. 그러니까 아 이제 쏴야지 하는데 내가 먼저 쏘고 있네.
이거 걸어오면서 하면 절대로 못 잡을 것 같은데?
내가 이제 삘 탄 날 있으면 내가 볼 때 이걸로 그냥 1대1 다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이게 봐봐. 그냥 나가면은 이렇게 나가지거든? 근데 개빨라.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야 이거를 그냥 쿼드를 존나 빠르게 올라가는 걸로 하는 거 어때? 야 이거네. 나 그림을 그려줄게. 봐봐. 가서 한 명 잡고 두 명 잡고 내려와가지고 A main peeking할 때 한번 도망가주고 바로 이거 peek.
QQ 너무 뻔했잖아. 님들 인정? QQ 너무 뻔했어 인간적으로. 내가 볼 때 또 쓸만한 건 봐봐. 숏 보는 애가 이제 아 야 숏에 레이즈 들어온 거 같은데? 야 레이즈 댕댕이 숏에 레이즈 댕댕이 있다. 야 폭발 패스는데? 야 패스 패스! 아니 패스만 안 해줘! 이렇게 쿼드에 있는 애가 죽고 게임이 끝나는 거지. 멘탈이 나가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쓰실 줄 아시는 분들 제 거 투게더에다가 클립 올려서 해놓으시면은 제가 확인할게요. 님들 이름은 뭔가요? 토끼토끼요. 앞으로 이 기술 이름은 토끼토끼로 갈게요. 바로 써먹어보자 한번. 아니 어떤 놈이 자꾸 닫지 않은 거야. 지금 나 8분 기다리고 14분 기다리고 이거 얼마 기다렸는데. 야, 쟤 누구야? 아, 너 어떤 도라이가 이러고 있는 거야. 선 넘네 진짜. 아, 그냥 아시아스 가야겠다. 이거지. 이거야. 아, 레이즈나 야무지게 해볼까? 자 여러분들 이번 판에 제가 새로 개발한 신기술 한번 여러분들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お願いします.
Are you a 4Q bunny?
Ah, yes. I have a raised new skill. I'm gonna test.
Oh, you have a Riz new skill? Yeah.
Yes. So 따끈따끈. 안녕.
啊，很好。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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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죽었는데.
정확하게. 폭탄 간다.
아, 필이었잖아. 얘네 필이었잖아. 복수? 복수? 어? 저런 고수를 봤나? 뭐지? 병 느꼈다. Nice try, nice try. 아 이거 좀 총을 들어가지고 내가 신기술을 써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총을 좀 야무지게 써야 될 것 같은데. 해볼게. 어? No no no, it's B, it's B. 아씨, 뭐 할 때마다 없냐? 뒤졌어. 오기만 해. 레이나야 너 올 거지? 내가 딱 느꼈어. 레이나야 일로 와. 그렇지! 예! 아니 덫을 안 깔아놨다고?
Mid, mid, mid.
Nice! 이거지! 소바, can you come A?
아, 오케이, 오케이.
토끼토끼 보여줘야 되는데.
아, no.
토끼토끼 지금 써보는 거야.
그래?
지금 써보는 거야. 야 이거 아 이제 aim이 너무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거 무조건 팬텀으로 써야 돼. 착지됐을 때 밴달보다 팬텀이 더 쏘는 그게 빠르거든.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팬텀 써야 돼 내가 볼 때. 아 이거 아닌데?
아,
어우 씨발. 어우 너 머리 맞아! 너 머리 맞았는데 왜 peeking해 또? 아니야 머리 맞았는데 peeking한 사람이 어딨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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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안 맞으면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요. 안 맞으면은 총을 못 쏘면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요, 님들. 맞아야 돼, 결국에. Close, close. Wow! 이거지. 이거야. 방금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Mid.
그러니까 존나 멀리 가지니까 이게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Nice.
와, 레이즈님 진짜 잘하네.
Thank you. Hey, what do you think was last round? My play? Did you see it?
Yeah, it was good. It was lit.
Thank you, bro.
마케 마케.
야, 이거 이제 진짜 검증됐다. 야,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말이 안 돼. 뭐야, 저 귀요미. 한 번 더 나왔는데? 한 번 더 나왔지. 그치? 한 번 더 나왔겠지. 나왔잖아. 째고 있을 것 같잖아.
One enemy, one enemy.
나올 거잖아.
Okay.
오, GG!
Nice.
달다 달어. 야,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써봐야겠다, 님들. 그쵸? 이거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써봐야 돼. 근데 좋은 건 확실해. 인정? 좋은 건 확실해. 그러면 여러분들 그 오늘 방송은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그 내일 여러분들 켜가지고 오래 할게요. 내일 켜서 오래 하고 내일 휴방할 수도 있어요. 근데 예. 라고 할 뻔, 여러분들 라고 할 뻔. 장난이지. 여러분 내일 그러면 내일 봬요, 여러분들. 빠루.